신약성경 마태복음 24장 3절 말씀부터 14절까지, 마태복음 24장 3절로 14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11월 감사의 달을 맞이하면서 시작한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어제 마쳤습니다. 이제 앞으로 구약의 예레미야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어수선한 이 시기에 예레미야 선지자의 마음과 또 사명을 깨닫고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함입니다. 그러려면 마지막 때의 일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을 통해서 마태복음 24장 말씀을 통해 마지막 때 징조를 살펴본 뒤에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예레미야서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종말 때에 이 종말의 때를 마지막 시간으로 이야기하지 않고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의 전 기간을 가리켜서 종말이라고 합니다. 어떤 특별한 순서적으로 시간적으로 맨 끝에 있는 것만이 종말이 아니라 예수님 이 땅에 오심으로부터 인해서 종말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때의 징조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먼저 사회적인 징조로서 적그리스도가 일어나고 재난과 난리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왜 재난과 난리가 일어나게 되는 걸까요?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 기간 동안에, 그 종말의 기간 동안에 왜 재난과 난리와 재앙이 일어나게 되는 걸까요? 세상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비유로 가르쳐 주신 것처럼 포도원의 악한 농부들이 그랬잖아요. 주인의 아들을 죽이고 그 포도원을 차지하여서 자기들 마음대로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농부들의 악한 생각이었고 악한 행동이었습니다. 주인의 아들을 죽이면 이 포도원은 우리 것이 된다. 그러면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이런 사람들이 그 포도 농사를 짓는다면, 다시 말해서 이런 사람들이 그 시대의 왕이 되고 그 시대의 주인이 된다면 그 사회는, 그 나라는 어떤 나라가 될까요? 악한 사람이 다스리기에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악한 사람이 다스리기에 망할 수밖에 없는 것, 결국은 자기 중심이 되는 거잖아요. 자기밖에 모르는 거예요. 내 배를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은 어떻게 되든지 상관이 없다. 그게 악한 농부들, 배은망덕하고 감사를 모르고 자기밖에 모르는 그런 사람이 힘으로써 나라를 다스린다면 남의 거 다 빼앗는 것이고 그런 세상은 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이 망했고 바벨론의 포로가 된 이유가 그 때문입니다. 재난과 난리와 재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셨더니 불의와 추악과 탐욕과 또 사람을 죽이는 것과 이런 모든 악한 것들이 계속해서 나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멀어졌다, 마음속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성품을, 그 속성들을, 공유적인 속성과 비공유적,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좋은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게 뭘까요? 선, 진리, 그리고 사랑, 은혜, 생명, 복음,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마음속에 두지 않은 사람들 그 마음에는 이런 것이 없는 거예요. 여기에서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타락한 그대로, 죄 있는 모습 그대로 모든 악한 것들이 그 속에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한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 9절부터 12절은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환난과 핍박에 넘겨주게 될 것이고, 그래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며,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며, 또한 예수를 믿는다고 교회에 왔지만 믿음이 약한 자들 실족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서로 미워하게 될 것이고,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불법이 성함으로 인하여 사랑이 식어진다. 이게 마지막 때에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모습들이고, 이런 것들이 점차 점차 사람들 마음속에 자리를 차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은 재앙과 난리를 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이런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에베소서 5장 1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성령의 충만을 받는 것과 술 취하는 것을 지금 대조하고 있는 거예요. 악한 사람들, 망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술 취한 사람들이고, 구원을 받는 사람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 그러니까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차이가 어디에 있느냐? 성령의 충만과 술 취함으로 지금 그런 설명하는 거예요. 왜 술 취함으로 설명하느냐? 술을 마시게 되면 자기가 한 일을 몰라요. 자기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이성을 잃었기 때문에 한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기억을 하지 못해요. 반면에 성령의 충만함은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아는 거예요. 이와 같은 때 무엇을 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여기 나에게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내가 해야 할 일을 알고 그 일을 행하게 되는 것. 똑같이 술 취함도 어떤 그 술의 힘을 빌려서 무슨 일을 행하지만, 그런데 무감각하고 무뎌져 있고 악한 행동을 하는데 근데 스스로 깨닫지를 못해요. 꼭 술을 마셔야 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그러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노아의 홍수가 임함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이고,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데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고, 오히려 큰 소리 치는 것이고, 그게 술 취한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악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반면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보내주신 분이 성령님이신데, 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예수님이 그 길을 걸어가셨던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안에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그 길을 인도해 주시는 것. 마지막 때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마지막 때에 믿음 있는 사람을 보는 것이 힘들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마지막 13절 14절 살펴보고 말씀 마치게 되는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13절 말씀 가운데 보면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 마지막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끝까지 견디는 사람. 그리고 14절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야 한다. 천국 복음이 마지막 때에 세상 끝까지 전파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끝까지 견디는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이 시기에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견뎌야 되는 것이고, 그 믿음이 있는 모습을 사람들 앞에 보여줌으로 인해서 그들이 복음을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이 일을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인생 가운데 항상 해피엔딩을 꿈꾸잖아요. 모든 게 다 잘 되기를 바라는, 그저 만사형통, 내가 하는 일은 그저 다 잘 될 것이라고 우리의 기대와 바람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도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세상의 끝은 온다. 주님은 다시 오신다. 그러면 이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에 불법이 성행하고 사랑이 식어지게 되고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런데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다르게 살아야 된다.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살아가야 된다. 끝까지 견디며 오히려 이와 같은 때에 복음을 나타내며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오늘 이 하루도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은 이런 일을 못해요. 왜요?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선과 진리와 생명 이런 것들이 없어요. 다 망하는 일만 합니다. 누가 이 일을 할 수 있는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만이 그 일을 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 말씀하신 그대로 소금과 빛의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썩어진 곳을 정화시키고 어두운 곳에 빛을 비추어 줄 수 있는 착한 행동을, 선한 일을 오늘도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179장, 통일 찬송가는 167장 1절과 3절 부르신 후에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179장 1절과 3절 부르시겠습니다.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숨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에 언제든 어느 상황이든지 간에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이며, 특별히 마지막 때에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인데 깨어 있어야 되며 견뎌야 되며 또한 믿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술 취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성이 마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하는 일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영이 내 마음을 밝혀주셔서 마땅히 행해야 할 일들을 믿음으로 잘 행하게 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